가족이 썼다라는 걸 인정을 했으면 그 자리에서 사과를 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예.
본인이 안 썼다고 하니까 저는 그 말을 믿겠습니다. 한동훈 대표 본인은 쓰지 않았다. 근데 그러면은 가족이 썼어도 가족이 쓴 거에 대해서 도의적인 책임은 한동훈 대표에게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정치인으로서 그거에 대해서 사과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사건이랑 가장 유사한 선례가 하나 있습니다.
예.
혜경궁 김씨 사건이라고요.
예.
옛날에 그 누가 봐도 김혜경 여사로 보이는 어떤 사람이 트위터에다가 문재인 대통령 또는 뭐 이재명 대통령의 반대파 인물들에 대해서 욕설과 명예훼손을 한 그런 사건입니다. 근데 끝까지 부인했어요. 이재명 대표는 끝까지 부인하고 이게 검찰 수사가 들어가니까 거기 어떤 식으로 돌파를 했냐.
예.
문준용 취업특혜 사건을 먼저 조사를 해야 이 혜경궁 김 씨가 쓴 트윗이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에 해당하는지 알 수 있다라고 오히려 역공을 하는 방식으로 이 사건을 돌파를 했거든요.
예.
한동훈 대표가 그런 식으로 돌파할 생각을 혹시라도 하고 있다면 그거는 정공법이 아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한동훈 대표가 차라리 사과를 하고 넘어가는 게 본인에게도 더 좋고 하나로 뭉쳐서 이재명 정부와 맞서 싸워야 하는 시점에 사과를 해야 그 다음 스텝을 당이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